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보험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보험 사업이라고 말하는 게 조금 거창할 수도 있는데요. 일단 영상을 시작하기에 앞서 내가 직업인으로서의 보험인을 희망한다 라는 마음을 가진 분들께는 오늘의 영상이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직업인으로서의 보험인이라는 신념을 가지신 분들은 내가 소득을 포기하더라도 이 보험 자체를 더 알고 싶어하고 그리고 보험에 대한 신념 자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을 저는 그렇게 정의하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혹시 그런 분이 계시다면 오늘 영상이 취지가 맞지 않을 수 있다는 점을 먼저 서두에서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그런데 혹시 그런 분들이 아니고 사업으로서의 보험, 내가 하고 있는 사업의 형태나 성격이 보험이기를 바라는 분들께는 오늘 영상이 적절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일단 우리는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은 24시간으로 동일하고 그 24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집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그리고 저 포함해서 시간이 30시간이거나 100시간이거나 200시간인 사람은 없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공평한 24시간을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따라서 이 보험이라는 일을 사업의 형태로 갈 수 있는지, 그리고 내가 받고 있는 소득을 10배, 20배, 100배까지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그 관점에서 열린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뭐든지 시간의 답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아주 간단하게 이야기해서 이 시간의 개념으로 오늘 보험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풀어가 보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24시간이 주어지잖아요. 이건 너무 공평하기 때문에 사실 산술적인 부분의 계산도 필요 없습니다. 너무 공평해서 말할 게 없죠. 그런데 누구에게나 주어진 이 24시간이 물리적인 시간으로는 24시간이겠지만 정말 모두에게 24시간으로 쓰여지고 있지는 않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거를 네 가지 정도로 구분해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일단 나의 차원입니다. 내가 내 시간 자체를 쓰는 차원에서 어떻게 시간을 쓰고 있는지에 따라서 그 시간이 24시간이 될 수도 있고 30시간, 40시간 더 나아가서 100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오늘 우선순위에 입각해서 일을 해야 된다. 제일 중요한 일부터 하고 불필요한 일은 레버리지 해야 된다. 개인적인 측면에서의 아주 상투적인 이야기보다는 정말 원론적으로 들어가서 개인의 시간 관리 측면에서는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시간관리 4분면이라는 거 알고 계시겠지만 거기서 중요하고 급한 일은 누구나 다 신경 쓰지 않아도 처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하고 급한 일이기 때문에 굳이 말을 하지 않아도 내가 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은 시간이 없다는 이유로, 여건이 안 된다는 이유로 대부분 미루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미뤄갈수록 내 역량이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없어지고 점점 줄어드는데, 불필요한 시간들이 다른 곳에 쓰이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되죠. 바로 그 불필요하게 쓰이는 부분이 중요하지도 급하지도 않은 일 또는 중요하지 않지만 급한 일입니다. 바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기 때문에 정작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 뭐 운동이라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인사이트를 넓히는 측면이라든지 내 사업 능력을 배가시킨다든지 이런 쪽에 시간을 들일 수가 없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궁극적으로 중요하고 급한 일을 빨리 해결할 수 있는 나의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그런 시간들과 기회들을 자가 박탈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관리 첫 번째 중에 가장 중요한 원론적인 측면에서는 중요하지도 급하지도 않은 일 또는 중요하지 않은데 급한 일 같은 것에서 시간 쓰는 거를 멈추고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에 시간을 쓰는 비율을 늘려서 내 역량을 향상시키는 겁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면 어느 순간 내 역량이 향상되면서 중요하고 급한 일을 해결할 수 있는 시간이 빨라지고 궁극적으로는 내가 나를 발전시킬 수 있는 시간이, 그리고 사색하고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이 점점 더 확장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레버리지 소싱하는 측면은 지금 얘기 나오는 게 아니고 내 시간을, 내 자원을 미래에서 끌어올 수 있는 이 시간을 어떻게 가장 합리적으로 쓸 수 있는지를 생각해 본다면 저는 정말 단언컨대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을 하는 것이 개인 측면에서는 가장 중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측면에는 뭐가 있을까요? 바로 현장에서 지금 이 순간에 존재하는 내가 아닌 그 어떤 공간에서, 온라인 공간에서 글로서, 영상으로서, 데이터로서, 컨텐츠로서 존재할 수 있는 나의 시간을 확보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리면 누군가는 제가 물리적으로 상담하고 있는 순간이 아닐지라도 제 영상을 시청할 수 있겠죠. 마찬가지로 제 블로그 글이나 제 인스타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상담을 하고 있을 때 또는 팀 회의를 하고 있을 때, 제가 동반 미팅을 나갔을 때 또는 제가 성찰을 하고 있을 때, 독서를 하고 있을 때, 그 어느 순간에라도 제가 온라인에 만들어 놓은, 구축해 놓은 제 채널과 제 영상, 글, 제 컨텐츠들이 동시에 송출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거는 시간 제약과 공간 제약 또한 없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무엇을 하고 있든 간에 동일한 시간에 물리적인 장소를 벗어난 그 어떤 공간에서 동일한 시간에 수많은 제가 누군가에게 송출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24시간을 50시간으로, 100시간으로, 200시간으로 늘려줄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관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내가 송출될 수 있는 채널을 가지고 있는 게 시간을 늘릴 수 있는 두 번째 측면이고요. 세 번째 측면은 시스템을 구축하는 겁니다. 시스템을 구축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시스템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게, 제가 일본 여행을 간 적이 있는데요. 그 일본에서 어떤 라멘집에 갔는데 첫째 날에 갔을 때도 맛이 똑같고 셋째 날에 갔을 때도 맛이 똑같았습니다. 근데 그 라멘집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 일본인이 아니었어요.
동남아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그 동남아 사람이 만든 라멘 맛이 첫째 날이나 셋째 날이나 똑같다라는 사실을 먹어보고 알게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시스템과 매뉴얼이라는 거는 이렇게 외국인 노동자를 쓸 때도 똑같이 구현해낼 수 있을 정도로 너무나 심플하고 간단하고 따라할 수 있는 것이어야 된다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조금 더 체계적으로 조금 더 완벽하게 무언가를 만들려고 하고, 그리고 누군가에게 장인정신처럼 핸드메이드식으로 만들려고 하잖아요. 근데 핸드메이드나 장인정신은 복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오히려 더 들여야 되지 시간을 단축시켜주지 않아요. 근데 시스템이나 매뉴얼을 만들어 놓으면 그것을 만드는 데 시간이 굉장히 많은 노고가 들어가는 건 사실이지만 한번 만들어 놓고 한번 구축해 놓으면 시스템이 그리고 매뉴얼이 일을 하게 됩니다. 내가 한 1년 동안 귀 기울여서 노력해서 만든 시스템과 매뉴얼은 그 이후 1년 동안 수백 명의 시간을 단축시켜 줄 수 있기 때문에 매뉴얼과 시스템은 시간을 벌어주는 세 번째 측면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네 번째 측면은 나와 함께 그 매뉴얼과 시스템을 통해서 나를 레버리지해서 복제된 팀원의 시간을 내가 쓰는 것입니다. 내가 혼자서 일할 수 있는 거는 분명 한계가 있죠. 아무리 일을 효율적으로 우선순위에 입각해서 쓴다고 하더라도 내 몸은 하나이고 내게 주어진 시간은 24시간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시간적인 측면에 한계에 직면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런 이유로 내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이나 매뉴얼, 이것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장인정신이나 핸드메이드로 가면 안 되고 내가 만들어 놓은 시스템과 매뉴얼, 그것들을 그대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본에서 외국인분들이 그냥 배워서 할 수 있게 되는 똑같은 맛을 구현해내는 것처럼 간단할 정도로 시스템과 매뉴얼을 만들어서 그 필드 매뉴얼을 통해서 정말 교육기간 한 1주에서 2주 정도만 딱 마무리하면은 그냥 현장에 투입해서 높은 퍼포먼스를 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면 그게 바로 시간의 엄청난 확보가 되는 겁니다. 지금 저와 함께 하고 계신 팀장님들이 이제 4월 달이 되면 40명 정도가 되거든요. 그런데 매뉴얼과 시스템을 만들어 놓으니까 사람도 알아서 찾아오고요. 왜냐하면 저의 채널들이 있잖아요. 사람도 알아서 찾아오고, 알아서 찾아온 사람들이 제가 1년 동안 정말 고업적을 하면서 만들어 놓은 시스템과 매뉴얼로 인해서 이 사람들은 단 두 달이면은 월 1,000만 원, 그 100만 원 이상의 실적을 낼 수 있는 이 매뉴얼과 시스템을 구축해 놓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이 정말 빠르게 그리고 또 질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네 번째 측면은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팀의 복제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는 내가 하지 않아도 되는 시간을 소싱한 시간입니다. 이것은 첫 번째 말씀드렸던 나의 시간관리 관점에서도 이어질 수 있는 이야기인데, 제가 첫 번째에서 말씀드리지 않았던 건 그만큼 중요하지만 급하지 않은 일을 하는 게 우선이라서 그렇고요.
그게 가능해지고 지금까지 왔다면 이제는 내가 시간당 만들어낼 수 있는 가치 이하의 일들은 모조리 소싱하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중요한 일만, 핵심 가치 창출 영역에 해당하는 일들만 할 수 있게끔 모든 것을 직원 채용이라든지 레버리지를 통해서 시간을 확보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처음 시작할 때 주의했던 게 직업인으로서의 보험인을 추구하시는 팀장님들과는 이야기의 결이 맞지 않을 수도 있다라는 말씀을 처음에 안내드렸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측면이 아니고 정말 내가 하고 있는 이 보험 일이 사업이기를 바라거나 또는 내가 이 보험업을 통해서 말도 안 되는 수익을 그리고 조금 더 시간을 확보하면서 해내고 싶은 분들은 지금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들을 꼭 한번 실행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지금 이 말씀드렸던 5가지들을 다 실제로 만들어서 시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질적으로, 양적으로 동시에 성장하고 있고 지금은 첫발 뗀 것에 불과하다고 생각할 정도로 앞으로 더 많은 성장을 이룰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제가 하고 있는 이 모든 것들이 결국에는 결과로 증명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말씀드렸던 월 1억의 소득은 몇 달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저도 또한 인사이트를 얻고 하면서 계속 공부하고 있는 입장이니까 제가 증명하게 되면은 또 한번 사진이나 게시글이나 영상으로 업로드해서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사실 굉장히 안 보이는 곳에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정말 솔직하게 노력을 하고 있는데 정말로 매일 책을 1시간 이상은 읽고 있고요. 뭐 특별한 날이 아닌 이상 운동이라든지 뭐 일기 쓰는 것도 6년이 넘었고 유튜브, 뭐 인스타그램, 그리고 블로그, 제가 하는 그 모든 것들이 정말 꾸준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제가 뭐 뛰어나서 그런 게 아니라 꾸준히 하다 보니까 더 많이 보이는 것들도 생기고, 그리고 꾸준히 하니까 그 다음 습관을 형성하기에도 너무 수월하고, 그리고 또 꾸준히 하니까 남들보다 비범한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모든 이 조언들도 그리고 어드바이스들도 사실 책에서 얻은 지식을 통해서 조직에 적용하고 제가 하고 있는 보험 사업에 적용한 것이지만 이것들을 실행한 것 또한 저고, 그리고 현업에서 직접 적용해서 성과를 내고 있기 때문에 당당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오늘은 뭐 시간을 벌 수 있는 방법, 보험을 사업으로 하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의 요체를 말씀드려봤는데 시간 될 때마다 또 영상을 이렇게 좀 진중하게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